대만 해협의 푸른 바다 위로 거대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데, 이는 단순한 군사훈련이 아닌 다가오는 지정학적 폭풍의 전조입니다. 중국이 최근 실시한 포위 훈련은 단순한 무력 시위를 넘어서 대만을 실질적으로 봉쇄하기 위한 치밀한 예행 연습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회색지대 전략이라고 부르는데, 전면전이라는 붉은 선을 넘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을 극한으로 압박하는 전술입니다.
In the gray zone, activities remain below the threshold of war, often involving stealth and deception.
마치 거대한 뱀이 먹잇감을 천천히 조여오듯이 중국은 군사적 긴장감을 통해 대만의 경제와 정치를 동시에 흔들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의 진짜 목적은 중국 지도부만이 알겠지만 우리는 그들이 노리는 다목적 포석을 경제적 관점에서 읽어낼 수 있습니다. 중국 동부전구는 이번 훈련을 통해 육군, 해군, 공군, 그리고 로켓군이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이는 합동 작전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China's military is organized into five distinct theater commands.
중국의 광활한 영토 특성상 전쟁이 발발하면 모든 병력이 한 곳에 모이는 것이 아니라 각 전구가 담당 구역을 맡게 됩니다.
Note the significant troop presence highlighted here in the eastern and southern sectors.
동부와 남부 전구는 대만을 주타깃으로 삼아 실제 전쟁 상황에서 어떻게 섬을 점령할 것인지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완성해 갑니다.
Swiping from the north, we establish the first corridor here. And the secondary push secures the port within forty-eight hours.
이러한 군사적 움직임은 대만 내부의 공포감을 조성하여 정치적 독립 의지를 꺾으려는 고도의 심리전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직전 대규모 기동훈련을 반복했던 것처럼 중국의 행보는 단순한 위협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과거 러시아의 훈련을 단순한 시위로 오판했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세계는 중국의 움직임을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중국군은 종합 통제권 탈취와 항만 지역 봉쇄를 목표로 내세우며 대만의 생명줄인 해상 물류를 끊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외곽 입체 차단이라는 개념인데, 이는 외부 세력의 개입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겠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Outer perimeter multidimensional blockade.
만약 전쟁이 발발한다면 미군의 지원 병력이 대만에
Look at that wall! We're completely stopped!
My readings show no weak points.
도착하기 전에 바다와 하늘에서 그 길목을 차단하겠다는 전략입니다.
We can't reach the island.
이는 대만이 고립된 상태에서 중국의 상륙 작전을 허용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시간과의 싸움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중국은 자신들이 원하는 최적의 타이밍이 올 때까지 이러한 봉쇄 훈련을 반복하며 대만군의 피로도를 높일 것입니다. 대만 경제는 해상 무역에 의존하고 있기에 이러한 봉쇄 훈련이 상시화될수록 글로벌 공급망과 투자 심리는 크게 요동칩니다. 중국의 전략은 단순히 군사적인 승리를 넘어 대만이 스스로 버티지 못하고 굴복하게 만드는 경제적 고사 작전까지 포함합니다. 우리는 지금 총성 없는 전쟁터에서 거대 강대국이 작은 섬나라의 숨통을 서서히 조여가는 과정을 목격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역적 긴장은 곧 태평양 전체의 패권 경쟁으로 확장되며 미국의 안보 전략에 심각한 도전을 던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중국의 군사력이 이제 미국 본토를 위협할 수준에 도달했다고 경고하지만 여기에는 다소 과장된 측면이 존재합니다. 물론 중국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미 미국 서부 해안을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아이씨비엠 능력을 보유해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헐리우드 영화처럼 중국군이 캘리포니아 해변에 상륙하는 것이 아니라 태평양의 주인 자리가 바뀌는 것입니다. 미 국방부가 중국을 최대 라이벌로 지목한 속내는 괌이나 하와이 같은 태평양 거점이 중국의 사정권에 들어갔다는 위기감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기감은 중국이 최근 세 번째 항공모함을 진수하면서 더욱 구체화되고 현실적인 숫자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국 내부 계획에 따르면 그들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총 구 척의 항공모함 전단을 구축하여 대양 해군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단순 계산으로는 미국의 항공모함 십일 척이 여전히 우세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지정학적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세계의 경찰을 자처하는 미국은 대서양, 중동, 아프리카 등 전 세계 바다에 항공모함을 분산 배치해야만 합니다. 실제로 유사시 미국이 태평양 전선에 즉각 투입할 수 있는 항공모함은 현실적으로 삼 척에서 최대 오 척에 불과합니다. 반면 중국은 전 세계를 신경 쓸 필요 없이 자신의 앞마당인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구척 전력을 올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아시아 해역에서만큼은 중국의 항모 전력이 미국을 구 대 오로 압도하는 수적 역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이며 태평양에서의 힘의 균형이 무너지는 결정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만약 중국이 미국의 동맹국들을 제압하고 제해권을 장악한다면 태평양은 더 이상 미국의 호수가 아니게 됩니다. 미국 건국 이래 심지어 이 차 대전 당시 일본 제국군조차 미국의 태평양 패권을 이토록 완벽하게 위협하지는 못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미국은 태평양이라는 핵심 방어선을 잃을 수도 있다는 실질적인 공포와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거시적인 위협 속에서 전문가들은 중국이 대만에 대한 결정적 승리를 목표로 하는 이천이십칠 년을 주목합니다. 이천이십칠 년은 중국 인민해방군 건군 백 주년이자 시진핑 주석의 사연임 여부가 결정되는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시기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칠 년에 당장 전쟁이 터진다는 뜻이 아니라 그때가 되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충분한 능력을 갖추게 된다고 분석합니다. 시진핑 주석에게 대만 통일은 마오쩌둥을 넘어서는 역사적 업적이자 장기 집권을 정당화할 수 있는 유일한 명분입니다. 문화대혁명의 풍파를 겪으며 자라난 시진핑 세대는 후대 지도자들과 달리 무력 통일이라는 거친 결단을 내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단기 목표를 지나 전문가들이 지목하는 다음 위기 시점은 중국군 현대화가 완성되는 이천삼십오 년입니다. 이때가 되면 중국은 스텔스 폭격기와 육 세대 전투기 등 첨단 전력에서 미국과 기술적으로 대등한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더 먼 미래인 이천사십구 년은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백 주년이 되는 해로 중국에게는 통일을 완수해야만 하는 최종 데드라인입니다. 공산당 입장에서 대만 통일 없는 백 주년 기념식은 체제의 정당성에 흠집을 내는 실패이기에 그전에는 반드시 결판을 내리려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시점 논의를 넘어 최근 훈련에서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바로 소총으로 무장한 늑대 로봇의 등장이었습니다. 마치 에스에프 영화처럼 등 위에 자동 소총을 장착한 사족 보행 로봇이 병사들보다 앞서 전장을 누비는 장면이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로봇 개기술 자체는 중국만의 전유물이 아니며 미국과 한국 기업들도 이미 상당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현대차 그룹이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나 방산 기업들이 개발한 로봇들도 건설 현장과 정찰 임무에서 활약 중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 진짜 공포를 느끼는 지점은 기술의 유무가 아니라 중국 특유의 압도적인 제조 역량과 가성비입니다. 중국은 저렴한 생산 단가를 무기로 과거 병사들이 몸으로 때우던 인해 전술을 기계들이 대신하는 로봇 인해 전술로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미군이 고성능 로봇 한 대를 조심스럽게 운용할 때 중국군은 저가형 로봇 열 대를 떼지어 투입해 전선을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중국군이 공개한 로봇은 이십 킬로그램의 무장을 싣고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가 가능해 시가전에서 인간을 대신해 위험을 감수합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하마스와의 전쟁에서 로봇 개를 수세계 활용했듯 중국 또한 대만 침공 시 이들을 선봉에 세울 것입니다. 상륙 작전은 공격자가 엄청난 인명피해를 감수해야만 하는 현대전에서 가장 어렵고 잔혹한 작전 중 하나입니다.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처참한 해변 전투처럼 상륙하는 병력은 방어군의 화망에 무방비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대만의 지형은 대부분 가파른 절벽으로 이루어져 있어 상륙할 수 있는 해안이 극도로 제한된 천혜의 요새입니다. 이런 죽음의 구역의 병사 대신 기계 강아지들을 먼저 투입한다면 공격자가 짊어질 리스크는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인명피해에 대한 정치적 부담이 사라지면 중국 지도부는 전쟁 개시 버튼을 이전보다 훨씬 가벼운 마음으로 누를 수 있습니다. 병사가 죽는 것과 기계가 부서지는 것은 전혀 다른 무게를 가지기에 로봇 군단은 전쟁의 문턱을 낮추는 위험한 촉매제입니다. 마치 디제이아이가 전 세계 드론 시장을 장악했듯 중국은 로봇 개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물량으로 전장의 판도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해안은 가파른 절벽이 많아 상륙이 어렵지만 로봇개는 험준한 지형을 극복하며 새로운 침투 경로를 열어젖힙니다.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절벽이나 좁은 통로가 이제는 로봇 특공대의 기습 루트로 변하며 방어선의 빈틈을 파고듭니다. 이들은 라이다 센서로 지형을 스캔하고 어두운 동굴이나 지하시설에 먼저 진입해 매복된 함정을 사전에 제거합니다. 물론 아직 한계는 뚜렷한데 유압 모터의 큰 소음은 위치를 노출시키고 짧은 배터리 수명은 작전 시간을 제한합니다. 하지만 대만군 입장에서는 이들을 막아낼 마땅한 대응 매뉴얼이 없어 지금부터 새로운 방어 전술을 짜야만 하는 처지입니다. 드론이 하늘의 지배자라면 이제 땅에서는 로봇 개와 드론이 서로 얽혀 싸우는 기이한 이십일 세기형 전투가 펼쳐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것은 심리적 효과인데 피도 눈물도 없이 다가오는 강철 기계는 인간 병사에게 극도의 공포감을 심어줍니다. 공격자인 중국은 인명피해 부담 없이 과감해질 수 있고 방어자인 대만은 보이지 않는 로봇 군단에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선을 돌려 국제 정세를 보면 중국과 러시아의 밀착이 심상치 않으며 이는 한반도 주변을 신냉전의 구도로 몰아넣습니다. 흔히 한미일 대 북중러의 대결 구도로 보지만 전문가들은 저들의 결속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단하지 않다고 지적합니다. 북한과 중국은 겉으로는 혈맹이지만 속으로는 서로를 불신하며 끊임없이 자존심 싸움을 벌이는 복잡한 애증의 관계입니다. 중국과 러시아 역시 과거 국경 분쟁으로 피를 흘린 역사가 있어 진정한 동맹이라기보다는 미국 견제를 위한 일시적 제휴에 가깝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중국이 러시아에 직접적인 무기 지원을 주저하며 간을 보는 모습은 이들의 동맹이 철저히 계산적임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최근 동해상에서 펼쳐진 중러 합동훈련은 이들의 군사적 협력이 단순한 쇼를 넘어 실전 능력을 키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북한이 러시아의 파병과 무기를 지원하며 급격히 밀착하는 상황은 동북아 안보 지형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는 변수입니다. 만약 러시아가 그 대가로 북한의 핵잠수함 기술이나 첨단 미사일 기술을 넘겨준다면 이는 한미 동맹의 재앙적인 시나리오가 됩니다. 반면 우리를 굳건히 지켜줄 것이라 믿었던 한미일 공조체제는 미국의 전략 변화로 인해 미묘한 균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기조는 미국 우선주의를 다시 불러오며 태평양 안보에 대한 미국의 개입 의지를 점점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미국은 점점 태평양 경찰 역할에서 발을 빼려 하고 한국과 일본에게 너희 앞마당은 너희가 지키라는 무언의 압박을 보냅니다. 일본이 대만 유사시 개입을 언급했을 때 트럼프가 보인 미온적인 반응은 동맹국들을 깊은 고민과 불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시진핑과 트럼프의 개인적 친분을 과시하는 듯한 발언들은 미중 관계의 복잡한 이해타산이 얽힌 연막작전일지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 한미동맹은 겉으로는 견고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북중러 동맹보다 더 불안정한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의 시대에 대만 해협의 파고는 언제든 태평양 전체를 집어삼킬 거대한 쓰나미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노리는 최종 타이밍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그날을 위한 리허설은 오늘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는 것은 단순한 군사훈련이 아니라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려는 거대한 힘의 이동 그 자체입니다. 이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한국은 과연 어떤 수를 두어야 할지 생존을 건 치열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는 지금 강대국들의 패권 경쟁이라는 폭풍 속에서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야 하는 엄중한 역사적 순간에 서 있습니다. 화면은 앵커에게 돌아오며 마무리 멘트를 준비합니다. 지금까지 김민석 에비에이션 위크 한국 특파원과 함께 중국, 대만 갈등의 이면과 국제 정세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지정학적 퍼즐 조각들을 맞추어 보며 우리가 마주한 현실의 무게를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로봇개와 같은 신무기 등장이 가져올 미래 전장의 변화는 기술과 안보의 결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사합니다. 또한 한미일 대 북중러라는 단순한 이분법적 구도를 넘어 각국의 복잡한 셈법을 읽어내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미국의 전략 변화와 동맹의 균열 가능성은 우리에게 그 어느 때보다 자주적이고 능동적인 외교 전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만 해협의 평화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한반도의 안보와 직결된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나누었던 깊이 있는 분석들이 여러분의 국제 정세를 바라보는 시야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격변하는 세계 속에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모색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김민석 특파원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엔딩 음악이 잔잔하게 흐르며 프로그램 타이틀 로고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방송을 마치기 전 이 지정학적 위기가 우리 경제, 특히 K방산에 던지는 냉혹한 기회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김민석 특파원이 저서에서 강조했듯 세계적인 안보 불안은 역설적으로 방위산업의 거대한 호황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만 포위와 러시아의 전쟁은 전 세계 국가들에게 자주 국방이라는 시급한 과제를 안겨주었습니다. 평화의 시대가 저물고 재무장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무기 공급처인 한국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과 중동의 많은 국가들이 미국보다 납기가 빠르고 가격 경쟁력이 높은 한국산 무기를 찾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이천삼십오 년이라는 위기의 시간표가 다가올수록 K방산 기업들의 수주 잔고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는 것이 우리는 미중 패권 전쟁이라는 살얼음판 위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자 방산 수출의 잠재적 경쟁자이기도 해서 경제적 보복의 칼날을 언제든 휘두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앞서 본 로봇개나 드론 같은 미래 전장 기술에서 뒤처진다면 지금의 방산 호황은 일시적인 신기루에 그칠 것입니다. 전통적인 탱크와 자주포를 넘어 에이아이와 무인화 기술에 대한 과감한 투자만이 K방산의 미래를 담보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고 엘아이지넥스원이 고스트로보틱스를 품은 것도 이러한 생존 전략의 일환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방위산업은 단순한 제조업을 넘어 안보와 기술이 결합된 포트폴리오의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쟁 테마주에 열광하기 이전에 방산 투자의 본질은 전쟁을 막기 위한 힘을 기르는 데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강력한 국방력은 전쟁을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감히 도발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평화 유지 수단입니다. 우리는 지금 격변하는 세계 질서 속에서 안보와 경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하는 어려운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 위기의 파도를 잘 타고 넘는다면 대한민국은 안보 강국이자 경제 대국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만 해협의 높은 파도가 우리에게 위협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가 될지는 오직 우리의 준비와 전략에 달려 있습니다. 김민석 특파원의 분석처럼 냉철한 머리로 현실을 직시하고 뜨거운 가슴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통찰을 넓히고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는 데 작은 나침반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는 현명한 안목을 기원하며 긴 이야기를 여기서 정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